우리 머릿속에 소리 없는 시한폭탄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뇌동맥류는 증상 없이 조용히 숨어 있다 한번 파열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질환으로 겉으로는 아무 증상이 없기 때문에 더욱더 위험한 병입니다. 뇌동맥류는 뇌혈관벽의 일정 부분이 약해지면서 마치 풍선처럼 또 꽈리 같다고도 표현하죠. 혈관이 늘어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. 만약 파열되면 심각한 생명의 위협을 주는 뇌출혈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. 뇌동맥류가 있다고 물론 다 파열되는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동맥류의 크기, 또 위치, 흡연, 고혈압 같은 2차적인 요인에 따라서 위험도는 훨씬 높아질 수가 있는데요. 특히 동맥류가 파열돼서 뇌 지주막하 출혈이 발생했을 경우 사망률이 30%에서 최고 50%까지 이른다고 하니까 정말 조심해야겠죠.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. 평소 꾸준한 관리와 정기검진으로 뇌 건강을 지키고 뇌동맥류의 위험을 미리 대비하시길 바랍니다.